우리는 또 왔습니다.
다시 왔습니다.
예, 갑자기 시청자분들께서 여기 용소 계곡 수심 30m 이 부분을 보더니 물속에 뭐 금이 많이 보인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다시 정밀조사를 위해 찾아왔습니다. 컨디션 괜찮으세요?
아, 컨디션은 뭐 항상 좋죠.
금 때문에 좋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뭐 금을 찾아가지고 우리가 가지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 마을 주민분들한테 이런 게 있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궁금하기도 하고, 사실은 여기 마을 뒤편에 금강이 하나 있어요.
신랑 같은 희망.
그래서 안전하게 모래와 돌들을 채취를 해서 오겠습니다. 여기는 다시 와도 힘드네요.
생각보다 이끼가 엄청 세네.
해가 강해서 그런가. 나만 힘든가요?
저도 힘드네요.
와, 하세요.
와, 물이 많아졌네.
예전보다 와, 물도 많고
숲이 엄청 무성해졌다.
풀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제가 딱 싫어하는 스타일이죠. 이런데 뱀이 많거든요.
모기도 많다. 난 모기가 정말 싫어.
일단 뱀이 많을 것, 뱀이 많을 것 같으니까 뱀이 진짜 있어.
오, 쉬어.
오, 깜짝 놀래. 이거야.
오, 대박. 오, 진짜 재밌네. 홀이다.
찍어줘.
오.
오, 간다, 도망간다.
<laughs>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아, 저 우리 촬영해야 되는데.
친구야.
오,
친구야. 어디 갔니?
나
우와, 진짜 대박이다.
이게 싫다.
와, 이런 득템이네.
아, 집에 갈래요. 아, 못할 것 같아. 저 뱀을 좀 어떻게 빼줘.
아, 잠깐. 저기서 뱀.
아, 일단
자, 갖고 있어봐. 뱀은 내가 처치해줄게. 기다리고 있어. 뱀 어디 갔니?
와,
설마 물속으로 들어간 거 아니지?
아, 독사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야, 전에 얘 벌통도 갖다 놨더니 안 되겠어.
일단 정원사님이 들어갔으니까 의미 없는 걸로.
그전에는 여기까지 찰랑찰랑했는데.
일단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좀 이렇게 예측을 확 날리면 좋은데, 그죠?
일단 저희 들어갔다가 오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잘.
아, 네, 알겠습니다. 오, 물고기 더 많아졌다. 큰 것도 보이네.
오, 셔스. 네.
입수하시죠.
가십시오.
입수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금방 방금 들어갔다 나왔는데, 뭐 저희가 봤을 땐 그냥 일반 모래라 뭐 그냥 일반 돌 같아요. 그냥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뭐 전문가들이 보기엔 틀리겠지만, 근데 그렇게 맑았던 물이 저희가 <clears throat> 들어갔다 오니까 이렇게 흙탕물이 되었어요. 보이세요? 하나 특이한 점은 ROV로 봤을 때보다 더 넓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다이버가 한 명이서 이렇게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여기 들어가면서부터 바로 막힌 천장이 아니고 거의 다 이렇게 쭉 높게 뚫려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바닥에 내려가서 27m 부분까지 저희가 내려갔다 왔는데, 그 부분에서 처음 보는 도롱뇽을 봤습니다. 근데 되게 길어요. 되게 길고 색깔이 약간 녹색깔 띠는 게 전문가분들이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모래를 갖고 나온지도 않았고, 뭐 돌도 가지고 나오지도 않았고, 저희가 판단에 여기는 뭐 금이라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필요하신 분들 뭐 막 오셔가지고 막 이렇게 그렇게 채취하거나 뭐 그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위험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흉내 내지 마시고 금은 없습니다.
마을 사람들 다 나와 있는데 금 있다 그래갖고 어떻게 하지?
수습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그 금이라고 댓글 다신 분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마을 주민들한테 금은 없다고 알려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도롱뇽이 뭔가 궁금하네요. 전문가님들 도와주세요.
도와주십시오.
가시죠!
가시죠.
저희가 금을 갖고 나왔어야 되는데 저기 동네 주민들 기다리고 있었는데 미안합니다. 네? 어떻게 해야 돼? 제가 금반지 드려야 되나? 해보세요. 할머님들, 할아버님들 계속 기다리고 계셨는데 어떻게 하실 겁니까?
바로 금을 안 캐고 나니까는 바로 우리 찬밥 됐어요. 찬밥.
시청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지금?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거.
앞으로 금 얘기하지 마세요.
이 마을에서 지금 이 정도 복장이면 완전 인싸인데 아무도 지금 신경 안 쓰고. 그렇죠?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하시죠.
무거워 죽겠다 씨.